하나 둘, 하나 둘. 테스팅 방송입니다. 테스팅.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번 동부 지중해에서 라이브 방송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테스팅으로 한번 켜봤어요. 아무도 안 들어왔죠? <laughs> 네. 예, 라이브 하려면 미리 좀 지인들한테 얘기를 하고선 처음에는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테스팅으로 켜봤고 혹시라도 한국에 계신 분 중에 누구라도 들어오신다면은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. 어머, 누가 들어왔어. 누구 들어오셨나요? <laughs> 지금 테스팅 방송이었는데 누가 한 분이 접속을 하셨네요. 당황했습니다, 제가. <laughs> 지금은 튀르키예에서 제가 테스팅으로 한번 방송을 하려고 오늘 라이브 한번 도전해 보려고 켰거든요. 누구 한 분 들어오셨는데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오늘 방송은 라이브는 처음이라서 아직 라이브 방송 어떻게 보여있는지 잘 모릅니다. 실시간 채팅은 허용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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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시집 못 간 노처녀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머, <laughs> 너무 반갑다. 저 자주 보고 있습니다. 자주 구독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튀르키예 동부지중해 와서 여기는 아침 7시 됐어요. 그래서 조식 먹으러 올라왔고, 이따가 한번 크루즈 타면은 라이브 방송 해보려고 테스팅하려고 켰는데, 어머, 이렇게 유명하신 분께서 접속을 해주셨네요. 너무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지금 들어와 계신 분 한 분이신 거 알죠? <laughs> 와, 우리 시몬노님은 또 언제 여행 계획 있으세요? 엄청 요즘 자주 나가시는 것 같던데.
아, 이게 한국하고 약간 거리 차이가 있는 것 같아. 한 20초 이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아, 아직 없으시구나. 저도 이번에 잡혀 있는 거는 이번이 이제 마지막 올해 잡혀 있고요. 내년에는 초에는 부모님 모시고 한번 저도 대만, 일본 크루즈 가보려고 기획하고 있습니다. 준비 중이에요, 준비 중. 근데 늘 구독하면서 궁금한 거 있었는데 목소리가 너무 <laughs> 좋으세요. 성우 아니신가 처음에 예상을 좀 했었거든요. 저는 이제 전공은 레크레이션이어가지고 제가 MC 활동하고 있어요, 본업은. 그래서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 그쪽 같은 계통이 아닌가 한번 예상을 해봤답니다. <laughs> 근데 그 유튜브 방송이 되게 매력적이세요. 보면 영상 하고 나서 이렇게 목소리로 쫙 그 후작업 하신 것 같은데 엄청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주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럼 또 이렇게 그 유명한 구독자분께서 오셨으니까 여기 튀르키예 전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조식 먹으러 올라왔는데 식당인데 이게 모스크들 있고, 아, 이쪽이 메인이구나. 반대쪽이 메인입니다. 여기 혹시 튀르키예 와보셨어요? 이 뒤에 보면은 아, 저기 모스크. 아, 튀르키예 와보셨구나. 아, 맞아, 봤던 것 같아. 네, 모스크가 많은데 이게 어떤 모스크인지 아직 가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더라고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. 아, 10년 전에 그러시구나. 저는 이제 거의 여행 동호회로 이렇게 제가 같이 이렇게 지인들 모시고선 자주 나오는 편인데 이번에는 대전에 살고 있는 지인들 한 네다섯 분 같이 오신 것 같아요. 크루즈는 그 코스타 세레나 타보셨잖아요. 코스타 세레나랑 쌍둥이에요, 쌍둥이. 코스타 포추나. 그래서 배는 뭐 그렇게 좋은 배는 아닙니다. 근데 이번에 제가 가는 코스가 너무 좋아요. 튀르키예 찍고 미코노스, 그 다음에 산토리니, 아테네, 크레타 뭐 이렇게 쭉 도는 것 같아요.
하여튼 이렇게 테스팅 방송으로 켰는데 들어와 주셔가지고 심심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자, 너무 이렇게 반갑고 자주 저도 그 영상 올리시면은 자주 놀러 가서 구독, 좋아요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침에 조깅할 때는 한 분도 안 들어오셨었는데 시몬호님이 이렇게 들어와 주시니까 좋네요. <laughs> 테스팅이 아주 잘 됐습니다. 목소리는 잘 들리나요? 이따 한국 시간 한 18시 정도 크루즈 탑승할 것 같거든요. 네, 타서 한 번 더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은 이제 처음이라 한번 도전해보고 그때 이제 지인들 한번 좀 많이 들어오게끔 톡 보내볼 텐데 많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식사도 좀 맛있게 하시고 이따가 또 시간 되면은 뵙겠습니다. 그러는 가운데 저기 들어와 주신 분이 네 분으로 늘었어. 이제 종료하려고 그랬는데 네 분이 더 들어오셨네. <laughs> 자, 지금 들어와 주신 분들 댓글 주시면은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, 25명으로 갑자기 늘었어. 어머, 신기하다. <laughs> 동부지중해 제가 와가지고 라이브 방송 처음 켜본 거예요. 여행 유튜브 도전하고 있는데 실제로 라이브 방송 해본 거는 처음이고요. 저는 지금 동부지중해 크루즈 타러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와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악플 전문 배우 닮았다고요? <laughs> 이렇게 선하게 생겼는데 악플 전문 배우 닮았대. 아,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. 얼핏 저기 손석구? <laughs> 어렸을 때는 비 닮았다는 얘기도 조금 들었습니다. 네. 악플 전문 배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자, 아우, 악역 전문 누구실까? 네. 악역 전문 누구실까요? 여기 지금 이제 오늘 저는 여기 튀르키예의 이스탄불에 지금 아침 시간이고요. 조식 먹으러 조식 식당에 올라와 있는데 여기 아직 다른 손님들은 안 계세요. 한 두세 분 계신 것 같아서 테스팅 할 겸 오늘 라이브 방송도 도전할 겸 이렇게 처음 그 방송을 좀 켜봤고요.
많은 분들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이 들어와 주시네요. 제가 아직은 <clears throat> 그 여행 유튜버 채널은 구독자가 많지는 않습니다. 이제 1000명 조금 넘겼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할 때 과연 몇 분이나 들어오실까 궁금해서 일단 한번 켜봤는데 지금 다 나가시네요. <laughs> 이제 5분 남았습니다. 이따가 한 18시 되면은 제가 크루즈 타서 거기서 한번 라이브 방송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 반갑고요. 지금 시간 이제 밥 먹을 시간 됐으니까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제가 이따가 동부지중해 크루즈에 탑승해서 한 번 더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신기하다. 라이브 방송 처음 했는데 많이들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참고로 오늘은 테스팅 방송입니다. 라이브로 제가 처음 테스팅하는 거니까 앞으로도 많이 야무진 TV 좀 사랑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안 하신 분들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들 나가시는 것 같으니까 이따 뵙겠습니다. 이따 정식으로 한번 켜볼게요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저도 이스탄불에서 아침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. 안녕.